저희들 가족이 4년 7개월 전에 미국을 갔습니다. 그곳에서 옷만 들고 갔습니다. 이불과 옷. 그리고 저희들이 갔을 때는 겨울이라서 혹시 얼어 죽을까 봐 전기장판도 들고 갔습니다. 처음 도착해서 생판 낯선 곳에 집이라고 얻어놓은 곳을 들어가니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수저도 없었고 밥상도 없었고, 그래서 끼니를 때우기 위해서 밖에 나가서 통하지 않은 영어로 떠듬떠듬 거리면서 샌드위치를 사와서 먹는데, 아이들과 함께 둘러앉아 상이 없어서 때로는 박스를 펴놓고 때로는 샤워 커튼을 펼쳐놓고 그렇게 먹었습니다. 미국은 우리나라와는 달리 다 카펫 생활을 하기 때문에 카펫에 잘못 얼룩이 지거나 하면 새들어 살은 사람이 다 물어줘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쓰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 이제 저희들이 10일 전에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저희들 가져온 것이 옷밖에 없습니다. 집에 필요한 것 아무것도 없어서 그래도 한국이라 밖에 나가서 걸어 나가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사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매번 사 먹는 게 쉽습니까? 사다 먹었습니다. 근데 집에서 뭘 먹으려고 하니까 상이 없는 거예요. 박스를 엎어놓고 먹으면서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야, 미국이나 한국이나 처음 적응하기는 굉장히 힘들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 집사람과 함께 얼마 전에 야, 냉장고는 하나 있어야 안 되겠나 생각해서 여기 가까운 하이마트를 갔습니다. 그곳에서 냉장고 칸에 제3층에 올라가니까 한 직원분이 저희를 맞아주셨습니다. 처음에 저희들이 생각하고 갔던 모델이 있었는데 그분의 설명을 점점 들으면서 합리적으로 어떤 것이 우리에게 가장 알맞은지를 선택하게 되었고, 결국은 저희 두 부부가 설득을 당해서 그분이 추천해주는 물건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저도 그냥 뭐 냉장고 사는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왠지 모르게 계속 이야기를 꺼내면서 자신이 어릴 때 교회를 다녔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중학생 때까지 교회를 열심히 다녔답니다. 근데 그 후 30년 본인 나이가 47살이 될 동안 교회를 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교회를 지나다닐 때면 늘 한쪽 마음에 하나님은 계신데라는 생각을 하곤 했답니다. 그런데 선뜻 교회를 들어가질 못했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왜 교회를 가지 못했는지에 관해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친한 사촌형이 있었습니다. 그 집도 아들이 하나고 이 직원분의 집도 아들이 하나라서 사촌이지만 너무 가깝게 형제처럼 지내던 사이였습니다. 둘 다 각각 다른 교회에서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며 공부도 꽤 잘했던 모양입니다. 근데 어떤 형의 교회에서 수련회를 갔습니다. 여름 수련회 누구나 한번 다 가지 않습니까? 갔는데 계곡에서 아이들이 놀다가 두 명이 급류에 휩쓸려 버렸습니다. 모두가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그 자신의 형이 직접 뛰어들어서 급류를 타고 아이들 두 명을 힘겹게 힘겹게 건져내었습니다. 마지막 아이를 두 번째 건져낸 다음 그 형은 자신의 힘이 다하여서 급류 속으로 휘말려 결국 돌아가셨습니다. 그 사건을 접하면서 이 직원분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원망했답니다. 하나님을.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착하고 신앙적으로 바르고 공부도 꽤 잘하고 부모에게 효성스러운 아들을 왜 하나님은 그렇게 끔찍하게 데려가셔야만 했는가? 그 시신을 수습하기 위해 친척들이 잠수부를 돈을 사서 잠수부를 넣어서 시신을 겨우 얻어다가 장례 절차를 마치고 끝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이 제가 만난 직원분은 계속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사님에게 가서 하나님에 관한 안 좋은 말을 쏟아내기 시작하자 집사님도 이분에게 공격적으로 대해 주셨고, 전도사님을 찾아가서 자신의 속마음을 틀어놓자 도저히 자신의 이야기를 공감해 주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욕한다고 해서 싸웠답니다. 결국은 마지막 담임 목사님께까지 올라가서 자신의 억울하고 어떻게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냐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담임 목사님조차도 오히려 혼을 내지 위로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음에 악이 찼고 그 이후로 교회를 출석하지 않았다는 짧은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두 눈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도 안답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근데 쭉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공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래 그걸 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 아이들이 조금 더 조심했더라면 더 좋은 결과가 있었을 것인데 그분은 의로운 죽음으로 가셨습니다. 사람이 죽게 됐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위험을 알고도 자신의 목숨을 걸고도 그 속에 들어가 사람을 건져낸 겁니다. 라고 위로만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회 꼭 한번 가겠습니다. 90살이 넘은 노모를 모시고 아직 장가도 가지 않은 그 사람, 세상에 찌들 대로 찌들었던 사람입니다. 그 짧은 순간 물건을 구입하러 간 사이에 뭔 깊은 대화가 있었겠습니까? 근데 그 순간 하나님이 우리 부부를 그 사람과 함께 엮어서 만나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을 보게 해주시고 공감케 해주셨습니다. 그러자 더 이상 직원과 그리고 고객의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신앙적인 대화로 한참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직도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난 내가 30년 동안 헤매었어도 다 덮고 내가 나에게 나아오기를 원한다. 그 음성을 제 마음속에 주시는 듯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공감하면 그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찢겨질 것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 누구나 안을 수 있고 함께 아파해 줄 수 있고 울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 호산나 찬양대에 앉아있는 학생들에게 묻겠습니다. 방금 이야기했던 이 관계가 학교에서, 세상에서, 여러분이 앞으로 갈 대학에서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에게 이러한 관계를 선물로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교회는 이러해야 한다라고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다른 사람, 아니 다른 성도들의 마음 아파하는 것을 가지고 아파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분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자신의 마음을 나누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신 적이 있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런 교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들라라고 부탁하시는 말씀으로 에베소서 4장의 말씀을 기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교회는 사람을 회복시키는 곳입니다. 아멘입니까? 교회는 사람을 살리는 곳입니다. 교회에 와서 서로 미워하고 질투하고 높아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이게 한 공동체를 서로 사랑하고 공감해주고 아껴주는 공동체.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것도 찾아볼 수 없는 공동체. 하나님께서 이 혼탁한 세상의 마지막 하나, 교회만큼은 포기하지 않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우리 대양교회가 되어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에서 사역하는 사람들이 어떠어떠한 사람들이 있는지를 소개해 줍니다. 11절 말씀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여러분 보십시오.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 뭔가 느껴지십니까? 다 얼핏 보면 그럴듯하게 비슷한 일을 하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교회를 말할 때에 하나님께서 각양 은사대로 우리를 세워주셨는데 그 직분에 따라서 그리고 사명에 따라서 같은 일을 한다 할지라도 서로 다른 직분을 가지고 모이게 되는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대로 섬기는 곳입니다. 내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발견하는 것, 그것은 참으로 중요하고 우리가 마음으로 생각하고 살펴서 찾아내어야 할 것들입니다. 그럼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 메시지로 이렇게 전하고 싶습니다. 온전한 사람은 자신의 은사대로 최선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5장 달란트 비유를 잘 아실 겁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받았습니다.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았던 종들은 모두 어떠했습니까? 칭찬받았습니다. 그들이 뭔가 결과를 많이 그리고 또 수익을 많이 남겨서 주인이 좋아했습니까? 아니요. 그 두 사람 모두 공통점은 충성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했습니까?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두려워하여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여러분, 이 종의 대답 어떻게 여겨지십니까? 그러자 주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주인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는 자가 아닙니다. 오늘 달란트 비유에 나오는 등장하는 주인은 공의롭고 정직하며 사람을 아낄 줄 아는 아주 마음씨 좋은 주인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일하기 귀찮아지자 주인에게 핑계를 댑니다. 혹시 내가 잃어버릴까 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두 은사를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을 살피는 은사, 어떤 사람은 가르치는 은사, 어떤 사람은 긍휼의 은사, 돌보는 은사, 그리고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는 은사. 수없는 은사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5달란트 받은 종처럼 많은 것을 가질 수 있고, 어떤 사람은 2달란트 받은 종처럼 적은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은사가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중요한 것은 그 은사를 활용하느냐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은사는 무엇입니까? 활용하고 계십니까? 주님을 위하여 일하는 데 사용합니까? 아니면 땅에 묻어두고 있습니까? 주님의 관심은 그 달란트를 가지고 이익을 남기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관심은 여러분들이 그 일을 통하여 기쁨을 누리고 주인의 기쁨에 다 같이 동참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일하고 쉬는 것이 좋습니까? 게으르게 있다가 쉬는 것이 좋습니까? 전 첫 번째가 더 좋더라고요. 열심히 일하면 쉴 때도 그게 꿀맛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도 깨달았습니다. 아, 주님을 위하여 열심히 일한 자는 주님의 기쁨에 참여할 수 있구나. 주님을 위하여 한번 살아보지 않은 자는 그 기쁨이 얼마나 꿀송이와 같이 단지 모르는구나. 우린 진력을 다하여 달려갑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매일 교회에서 봉사합니다. 여러분, 더 넓어지십시오. 더 여러분의 마음을 넓히십시오. 세상에 가서도 주님의 대언자가 되십시오.
여러분의 은사가 교회 안에서만 발휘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당신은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 같아라는 소리를 듣고 다니십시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원하는 교회에 다니는 온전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은사를 가지고 땅에 묻어두기 위하여 이 땅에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지켜보면 얼마나 귀한 은사를 가지고 태어난 줄 모릅니다. 우리 학생들도 이제 그 은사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내가 어디에 재능이 있는지, 무엇을 잘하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세밀히 살펴서 그 은사를 주님 앞에 사용되어지는 복 있는 학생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어제 오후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어디 다녀오다가 교회 로비를 지나는데 쿵쾅 쿵쾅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니 유치부실에서 교육부 담당 장로님이 청소를 하고 계셨고 또 망치질을 하고 계시는 걸 보았습니다. 제가 혹시 뒤에서 부르면 망치질 하실 때 실수하셔서 다치실까 봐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망치질을 마치시자 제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생각했습니다. 교육자가 돼서 장로님이 교육부서를 섬기는 걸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살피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더 깨끗한 환경에서 지낼 수 있도록 청소를 하시고, 혹 우리 아이들이 불편한 것이 있지 않나 살펴서 뭔가를 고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누구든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는 자와 하지 않는 자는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느냐 참여하지 못하냐의 큰 차이가 벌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깨달으셔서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학교에서나 교회에서나 여러분의 은사를 마음껏 사용하는 주님의 복된 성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렇게 모두가 열심으로 섬겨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2절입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교회는 죄송하지만 덮어놓고 무조건 열심히 하는 곳이 아닙니다. 무작정 열심히 한다고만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결과가 온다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자신의 도움이 꼭 필요한 곳이 어딘지 찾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을 섬기는 마땅한 종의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서로 다르지만 각기 다른 사람들이 그런 마음으로 모이면 그 교회가 얼마나 아름답고 건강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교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도 나하고 똑같이 해. 말이 안 되는 거죠. 상식적이지 못한 겁니다. 어떻게 똑같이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다르고 자라온 배경이 다르고 생각이 다른데 어떻게 나하고 똑같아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더 확대합니다. 한국 사회는 옷만 다른 거 입어도 사람들이 눈길을 줍니다. 나하고 다르면 금방 판단해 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라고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각기 다른 사람이 모인 곳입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뭐 하라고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라고요. 각기 다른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꿈꾸는 공동체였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서 한다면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여러분들이 힘들어하고 어두워졌다라고 생각하는 그 세상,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고 우리 해야 할 일들을 찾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면 우리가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공동체입니다. 근데 그 몸을 세우면서 13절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니. 한마디로 노력하고 애쓰고 힘써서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자라나야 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가치 있는 것은 그대로 둔다고 해서 절대로 자연스럽게 좋은 것이 되지 않습니다. 뭔가 좋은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살피고 가꾸고 아껴서 일을 해야 결과가 나타납니다. 농작물을 재배하시는 분들 아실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물을 주고 비료를 주고 돌보아야 좋은 소득이 나타납니다. 우리의 삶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앞에 좋은 소득으로 드리기 위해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장성한 분량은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오늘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온전한 사람은 사랑 안에서 다른 사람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영국 BBC에서 펭귄, 황제 펭귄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찍은 것을 영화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 중에 굉장히 기억에 남는 것이 있습니다. 이 암컷이 알을 낳게 되면 수컷이 그 알을 발등에 올려서 영하 50도가 되는 그 지역에서 약 4개월간을 알을 발등에 올려놓고 지냅니다. 바닥에 내려놓으면 얼음바닥이기 때문에 금방 얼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수컷과 암컷이 번갈아 가면서 그 알들을 보호하고 부화시킵니다. 그러던 중에 이게 체력의 소모가 너무 많으니까 잠깐 졸다가 알을 놓친 펭귄이 있었습니다. 꾸벅꾸벅 졸다가 알을 놓쳤는데 알이 또글또글또글 뒹굴렀습니다. 얼마 시간이 지나지도 않았습니다. 그 알이 얼어버린 겁니다. 쩍 갈라졌더라고요. 죽은 거예요. 여러분, 그 펭귄 마음이 어떨까요? 좋게 보아도 2개월을 넘게 품고 있었습니다. 그 펭귄이 미칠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서 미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멀쩡한 펭귄의 알을 빼앗아 오기 위해서 막 몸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펭귄들이 어떻게 하신 줄 아십니까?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하면서 벽을 이루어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시간이 지나자 그 알을 잃은 펭귄이 정신이 들고 고개를 푹 숙이더라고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교회가 저래야 된다. 교회 안에서 내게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다 우리 마음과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너무 힘들어서 나 좀 살려달라고, 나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고 막 표현을 하면 악한 행동으로 가지 않도록은 서로가 보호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가 모두 다 손가락질하면 그 사람은 그 속에서 살아남지를 못하는 겁니다. 교회는 사랑 안에서 행동해야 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넘쳐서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보호해주고 역경이 일어나면 함께 딛고 일어설 수 있도록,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어야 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교회에서 손가락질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감히 모두가 주님의 종인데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 보십시오. 서로 사랑합시다 한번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그게 교회입니다. 이게 이 세상에서 절대로 볼 수 없는 주님이 원하시는 공동체, 사도 바울이 꿈꾸었던 공동체, 바로 바울을 통하여 세우고자 하던 공동체, 그게 바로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오늘 약속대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째 떼지까지 준비하려고 하다가 학생들 때문에 그만뒀습니다. 교회는요, 아름다운 곳입니다. 저는 대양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이 교회 참 좋구나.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성도들을 한 분 한 분 만날 때마다 아, 하나님이 은혜 주신 교회구나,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교회구나 라는 것을 10일 동안 경험하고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의 공동체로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의 교회가 이 세상에서 구별된 공동체로 세워지는 것을 세상에 우뚝 보여지게 합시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사명을 다하여 주님 품에 안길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이끌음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의 목숨이 다하는 한 주님 위하여 그렇게 살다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복 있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